안녕하세요. 홍보기자단 십구 기 김주원입니다. 오늘 저희 브이로그의 내용은 인문캠퍼스에서는 수업을, 자연캠퍼스에서는 촬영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과연 가능할지 함께 보러 가실까요? 브이로그에 정신이 팔려서 아이패드를 두고 왔어요. 사실 저는 셔틀이 어떤 건지 몰라서 조금 당황했는데 그 앞에 표지판에 기흥역 셔틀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다행히 탈 수 있었어요. 저는 십구 기 기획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 자캠 홍방에 와봤습니다. 어, 자캠 정문 진짜 넓어요, 진짜. 아주 진짜 넓어요. 오빠, 여기가 왜 자연 캠퍼스라고요?
저희 자연 캠퍼스는 풍경 보세요. 진짜 자연. 이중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쉬고 맛있겠다, 학식 처음 먹어봐. 뭐 이런 느낌 알지?
음, 알지.
어 그리고 이거 하다가 너네가 너네가 아 내가 오늘 한 명인 네가 내가 사- 오늘 학식 내가 사줄게 하고 어,
어.
어, 여기 복지동 아니에요?
지금 복지동에 학식을 먹으러 왔어요. 왜 늦춰 얘들아?
안 찍었다 먹어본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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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다시, 다시.
오. 오늘 메뉴 뭘까?
오, 거침없는데.
오!
오,
기가 막히지.
뭐라고?
음, 너 이거 몰라? 아, 또 가르쳐야 돼. 나도 이거 다 알아.
아,
어? 이거, 이거, 이거잖아. 어? 이렇게 해가지고.
뭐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날리고.
오,
뭔 소리야, 이거 이 X가 없잖아 여기.
오, 이거 봐.
미안한데 얘들아, 내가 컨셉을 아까 저기서 공부 되게 잘하는 컨셉으로 잡았으니까 놀, 놀라줄래 좀?
음, 오,
아, 이거 미적분 배운 사람으로서 화가 나.
음, 그러니까. 아니, 이거, 이거 오로 나오지도 않아.
그러니까 수- 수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어, 수식으로 나와야 해.
미안한데 문과는 수식 안 배웠어 얘들아.
아니, 그럼 알겠어. 다시 공부 잘한 것으로 대신.
오케이.
저희는 이제 촬영을 다 끝냈어요.
어이구, 어이구, 옷 왜 이래?
채린이 언니 수고했습니다. 근데 오늘 촬영 영상에 채린이 언니 웃음소리 한 백만 번 들릴 것 같아요.